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시천동에 있는 토지 두 필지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것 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주변 개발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보이는 이곳은 검암 로열시티 푸르지오 아파트 현장입니다. 1, 2차 합쳐가지고 4,800세대 정도가 입주할 예정이고요. 입주 시기는 2023년 내년입니다. 내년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곳은 지금 아라뱃길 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한들지구라고 하는데요. 아라뱃길 남단, 그러니까 건너편에는 공항철도 검암역, 그 다음에 인천지하철 2호선 검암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검암역 앞에 25만 평이 검암역 주택개발지구로 작년 11월 14일에 국토부 승인이 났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사진은 한들지구에 대한 위성 사진입니다. 좌측으로 봉수대로, 우측으로는 서곤로, 그 다음에 남쪽에는 아라뱃길이 있고요. 건너편에는 공항철도 검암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검암역 앞에 검암역 주택개발지구에 대한 사진이고요. 이 북쪽에 네, 이제 주변이 지금 이렇게 개발이 되고 또 개발 예정이다 보니까 이 주변에 있는 그린벨트 토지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가시다 보시면은 음식점, 그 다음에 카페, 베이커리집이 지금 성업 중에 있는데요. 주말이면은 굉장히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또 주변 토지가 두 필지가 나와서 그 필지, 그 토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시다 보면 토지가 900평짜리가 하나가 나오는데 900평짜리를 두 필지로 분할해서 450평 정도씩 매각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360평짜리가 도로변에 남쪽으로 아라뱃길 검암역이 조망이 되는 그런 위치에 굉장히 좋은 토지가 한 필지가 또 나왔습니다. 그 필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매실 심어져 있는 밭입니다. 이 전체 면적이 900평 정도 되고요. 이거를 450평씩 두 필지로 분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 그린벨트 땅이기 때문에 이축권을 매입해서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이 위치는 저 보이는 곳이 한들지구입니다. 한들지구 도보로 한 5분 걸리는데 4800세대가 입주할 예정이고요. 좌측으로 다리 건너서 검암역인데 검암역 도보 한 15분 걸리는데 검암역 1, 2지구, 그 다음에 검암역 앞 주택개발지구 약 7200세대가 새로 들어올 예정이니까요. 인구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네, 자연녹지 지역이고요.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토지 면적이 900평인데 450평씩 두 필지로 분할할 예정이고요. 건축 조건의 매매 물건입니다. 네, 두 번째 물건은 이 앞에 보이는 이 밭입니다. 현재는 그냥 묵혀 있는 거죠. 예. 도로가에 지금 위치해 있어서 남쪽으로는 검암지구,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아라뱃길이 보이죠. 휴일에는 운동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전거 타는 분이나 그 다음에 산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주변에 음식점에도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토지 360평이고 이축권으로 건축해주는 조건으로 450만원입니다. 평당. 네, 이 토지 남쪽에는 그러니까 아라뱃길 건너편에 검암 1, 2지구입니다. 멀리 검암역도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검암역 앞에 검암역 주택개발지구가 25만 평이 개발이 될 예정이니까. 네, 이 토지 남쪽 방향에는 검암 1, 2지구, 그 다음에 이 토지 북단에는 검단 택지개발지구가 지금 한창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그린벨트 토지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시면 충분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